꼭 해야 하지만 쉽지 않은 청소. 꼼꼼하게 한다고 자부하지만 꼭 어디 한 군데는 미흡한 점이 생길 수밖에 없는 청소. 그래서 여기에도 고수가 있습니다. 청소를 잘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 고수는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 고수가 지나간 자리는 그만 반짝반짝 빛이 난다는 그 현장. 함께 가시죠. 어우, 부셔.
안녕하세요, 고수열전 제작진 여러분들.
저희 기숙사에는 이곳을 깨끗하게 해주는 우렁각시가 있는데요.
이 고수님이 다녀가시면 더럽고 지저분했던 곳들이 언제 그랬는지 깨끗해져요.
마침 오늘 고수님이 오시는 날이라 고수열전으로 제보합니다.
어서오세요.
강릉에 위치한 고등학교. 이곳에 우렁각시 고수가 있다는데요. 정돈이 필요한 기숙사를 깨끗이 청소해주는 고수를 찾아다니던 그때 눈부시게 광나는 기숙사를 만드는 고수가 바로 이분?
혹시 여기 청소 엄청 잘하시는 대표님이 있다고 그러시던데 어느 분이세요?
네, 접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낡고 더러운 곳은 내게 맡겨라. 이규명 청소 고수입니다. 일반 가정집부터 공장, 사무실까지 고수가 청소 못할 곳은 없다는데요. 이번엔 학생들을 위해 기숙사 청소에 나섰습니다.
이사님 이쪽 하고.
출입문 통유리 청소를 시작으로 공간 곳곳을 돌아다니며 청소할 곳을 확인하고 지시하느라 바쁜데요.
여기는 감독님 방. 여기도 해줘야 돼. 밀어서 할거.
방충망을 남김없이 뜯습니다.
사이드 조심하고요.
자세히 보니 뜯어져 제 역할을 하지 못했던 방충망. 능숙한 솜씨로 뜯어진 방충망을 제거 후 새 방충망으로 교체해주고요.
바로 쭉 밀어줘. 쉽죠?
원위치로 재설치해주면 끝!
지금 잘 나왔어요. 텐션도 좋고 아무 이상 없고 이상 있는 데 없고. 자, 됐습니다.
구멍난 방충망이 교체됐습니다. 이번에는 학생들의 숙소 점검 시간인데요. 이번엔 철진한 에어컨을 뜯어내는 고수.
요렇게. 청소를 자주 안 해주다 보면 부식이 생기고 냄새가 나고 공기 중에 곰팡이가 계속 날리죠, 균이. 그러면 굉장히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컨 내부에 물을 분사해 그동안 쌓인 묵은 때를 제거해주는데요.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마무리까지 꼼꼼히. 청소하느라 머리에 붙은 먼지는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아니, 청소할 때는 진짜 정신없이 하시나 봐요.
네, 정신없어요. 진짜 제가 뭐가 묻었는지 어쩔 때는 옷도 찢어지고 손에도 피가 나는데 찢어지는데도 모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고수의 청소로 에어컨이 새 것처럼 깨끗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놓치기 쉬운 화장실 환풍구까지 떼어내 꼼꼼하게 청소하며 구석구석 쌓인 먼지를 깨끗하게 닦아주는데요. 건물 곳곳 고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뿌듯함이 있었던 일이 있었어요. 저희가 이제 고객분께 의뢰를 받고 고객님 집을 한번 찾아뵀었는데 부모님께서 이제 장애인이셨어요. 근데 이제 따님분까지도 의뢰 주신 분이 장애인이셨고 더군다나 다 기초생활 수급자인 상태였어요. 아무래도 집 수리를 어느 정도는 저희가 하고 인테리어도 저희가 들어가고 청소까지 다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마지막 날에 해드렸을 때 새 가족이 펑펑 우시더라고요. 이게 저희 전 직원이랑 저까지도. 그 계기로 제가 지금 현재도 봉사활동을 그래도 한 달에 주 2회 정도는 제가 지금 꾸준히 가고 있어요. 어려운 분들 그렇게.
졸업 후 17년간 다른 직종에서 일하다 시작하게 됐다는 청소. 늦게 시작한 만큼 잠을 줄여가며 최선을 다했다는데요. 열심히 노력했기에 지난 시간 후회도 없답니다. 청소를 마치고 나면 뿌듯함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힘들 때도 있다는데요.
가장 힘들었던 점은 저희를 아직도 청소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우리는 돈을 지불했는데 당연스럽게 너희가 청소부인데 왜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나오실 때 저희는 가장 힘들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청소부라고 불러주지 마시고 전문인으로서 열심히 화이팅 하라고 그렇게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맡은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며 후배도 양성 중이랍니다.
최대한 많이 본인이 일하는
아직은 서툴지만 고수의 설명에 따라 열심히 따라해보는 후배.
힘들다고
음.
하지 말라고.
아, 그래요?
<laughs> 네. 가르쳐 주실 때는 좀 불같으신데 그냥 지내실 때는 좋으신 분이세요.
손만 대도 장갑을 안 끼거나 보호장구를 안 끼고 되면 손이 찢어집니다.
아주 기본적인 부분에서부터 세세히 청소 방법을 안내해주는데요.
꺼끌꺼끌거리는 데는 절대 안 나간 거니까 손으로 그렇게 확인 한번 해봐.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알려주는 이유가 있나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청소를 되게 쉽게 생각하고 처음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쓸고 닦고 그러고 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하지만 쓸고 닦고 저희는 그렇게는 하진 않아요. 저희는 청소하고 나서의 검수도 굉장히 힘들고 또 청소도 굉장히 난이도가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장비도 수백 가지예요. 또 약품도 만질 줄 알아야 되고 모든 파트를 저희는 1대1 맨투맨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청소가 끝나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고수와 후배. 낡고 더러웠던 공간이 깨끗하게 변신했습니다. 이때 고수의 손에 들린 방역기? 건물의 내부뿐만 아니라 바깥까지 완벽히 청소하는 것이 고수의 청소법이랍니다.
직업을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청소로서 많은 걸 배웠기 때문에 우선은 뭐 인내심, 그 다음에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던 공부, 그리고 노력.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에 이렇게 자리 잡고 성공하지 않았나 저는 나름대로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면 남한테 베푸는 정도 있으면 언젠가는 그 사업도 제 사업도 잘 될 거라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복지재단을 설립하는 게 또 하나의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을 많이 돕고 살고 싶습니다, 저는.
이규명 고수의 1%의 비밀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입니다.